와, 브이아이피 쩌네. 안녕하세요. 모바일 쥬라기월드가 돌아왔습니다. 지난번에 새로운 혼종 인도미누스 렉스를 모아봤었죠. 요번에는 신생대 생물을 안 써본 것 같으니까 무시무시한 브이아이피 전설을 한번 활용해 볼 거고요. 그 전에 여기 보면은 아크에서 최강 공룡이었던 기가노토가 별이 한 개네. 티라노에 비해서는 굉장히 약하게 나오고요. 다리가 굵기는 하지만 아크의 기가노토에 비하면은 포스가 많이 약한 것 같고요. 육지 육식 공룡 중에는 가장 큰 축에 속한다는 사실. 사료 먹이자. 어떻게 먹을지. 렉스랑 비슷한 것 같은데? 역시 인도미누스보다 무서운 녀석은 없구만. 영화에 나왔던 디몰포돈이 여기서 또 전설이라고 하는데요. 디모르포돈이 머리가 공룡 같아 보이는 바로 요 녀석. 디몰포돈은 새처럼 운다는 사실. 능력치가 프테라보다 좋나? 오, 능력치가 프테라보다 약간 더 좋은 것 같고요. 오, 얘는 약간 다르게 먹는다. 나무를 타고 올라가서 모이통으로 날아가고요. 그리고 혼종초식 한 번 더 부화해서 라스트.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와, 네 번 만에 되네. 어떤 녀석이 튀어나올지. 삼성 스테고케라톱스는 어, 머리 쪽에 약간 뿔 같은 게 굉장히 많이 생기고 뒤에 골판이 더 커진 것 같다. 체력이 벌써 천을 돌파를 했고요. 몸에 무늬가 생기면서 머리가 약간 더 커진 것 같습니다. 스테고케라톱스의 뜻은 지붕뿔 얼굴이라고 하고요. 와, 사료 들어가는 거 봐봐. 어, 이십 렙을 찍었더니 체력 천사백에 공격력 삼백육십일. 와, 벌써 인도미누스급이다. 그러면 신생대 공룡을 조금 더 모으기 위해서 새로운 전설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든든하게 몸빵 두 마리 쓰고 마지막은 최강 틸로사우루스 출발합니다. 와, 틸로 빼고는 지금 수중전이 너무 부실해서 아, 몸빵만 하고 괜찮을라나 불안한데. 오케이, 다 썼다. 좋아. 오케이, 교체 들어가서 때려버려. 꼬깔콘 꿀맛. 헉, 뭐야? 코가 엄청 길면서 가시가 다 붙어있는. 한 번에 끝내. 아, 오케이. 뭐야, 사뿐하네. 와, 가시를 다 물어뜯었습니다. 올공인가? 오케이, 두 번 방어다. 사뿐하네. 두 마리로 끝내버리자. 수공. 톱니도 다 씹어 먹어버리는 기리스 틸로사우루스. 어떤 전설이 나올지. 머리통 있는 거 보니까 육식인가 본데. 생가? 어? 아, 뭐야, 또 수콤이잖아. 벌써 세 마리가 되었습니다. 신생대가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오, 이거 많이 모였다. 순금팩에 한 번 더 도전합니다. 자, 어떤 게 튀어나올지. 양서 브이아이피인 것 같고요. 어? 얘 뭐야? 마스토돈사우루스라고 해서 굉장히 좀 넓적하면서도 납작한 녀석이 나왔고요. 새로운 브이아이피, 양서 브이아이피는 처음이죠? 오, 뭐야? 되게 귀엽게 생겼는데 왜 얘가 브이아이피지? 가슴 이빨 도마뱀이라는 사실, 겹겹이 난 원뿔형 이빨 때문에 붙여진 이름입니다. 먹이 한번 주자. 허, 능력치 엄청 오르네. 와, 생선 봐봐.
입이 크기 때문에 생선 한 다섯 마리가 순식간에 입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양서가 새로 풀렸으니까 얘를 활용을 해서 스피노 한번 잡아봐야 되겠다. 스피노가 오성의 능력치가 엄청나게 붙었고요. 마무리는 마스토돈 사우루스 출발합니다. 오, 스피노가 이상해. 와, 부채가 뭐야, 톱니같이 바뀌었잖아. 오, 올공이다. 조셈. 우와, 이거 뭐야. 스피노가 역상성 악어를 잡았습니다. 와, 얘 체력이 너무 높아서 안되겠다. 크기 엄청 작은데 공격력은 스피노보다 월등하게 높은 상태고요. 오케이, 흔들어버려. 디메트로돈 필살기를 한 번도 안 써봤었죠. 악어 필살기 쓰고 이제 디메트로돈으로 쓰면 되니까 칠 단 공격 들어갑니다. 말도 안 되기는 하지만 악어 필살기. 오! 오, 얘 약간 다르다. 어? 데스롤이 아니라 문 다음에 좌우로 흔들어버리는 스킬이었고요. 벨로키랍토르 오, 한방 나오겠는데 뭐야. 어? 뭐야 이거 도대체. 어쩌다 보니까 랩터한테도 필살기를 맞아버린 상태. 디메트로돈 필살기는 어떤 것일지 바로 들어갑니다. 디메트로돈 필살기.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포효 한번 한 다음에 뭐야, 귀여워. 오, 물어 뜯은 다음에 비틀어 버렸더니 드디어 스피노사우루스까지 해제. 드디어 육지에서 가장 큰 스피노까지 먹었습니다. 어, 처음에는 부채가 좀 작다. 그리고 아크랑은 다르게 두 발로 서 있고요. 육식동물 중 가장 큰 축에 속하는 스피노사우루스는 렉스보다 무게가 일 톤이 더 나갑니다. 사료 줘봐야 되겠다. 뭐 먹을지 보자. 오, 약간 달라. 오, 냄새부터 맡더니 오, 얘도 들고 먹는다. 오, 잠깐만. 아, 그래도 인도미누스처럼 들지는 못하네. 브이아이피 전설로 신생대 조합을 한번 짜볼 텐데요. 얼음 표시가 쟤니까 이렇게 산 표시랑 풀 표시 중에 하나를 골라서, 얘는 강아지 같은데? 얘는 그냥 가... 오, 잠깐만. 어? 뭐야, 신생대는 전부 다 그냥 도도 먹는 거 아니야? 이러니까 멸종. 헉, 야, 뭐야. 베어독이라고, 오, 곰이랑 개를 섞어놓은 듯한 그런 뜻이라고 하고요. 얘는 늑대랑 개를 섞어놓은 것 같은데 얘는 뭐지? 와, 이렇게 신생대 우리 도도를 다 잡아먹었구나. 우리 도도 어떡해. 일단 얘를 투입해봐야 되겠다. 풀 속성은 약간 돼지 같은데? 어? 다에오돈 아니야? 볼에 혹이 달렸다. 고대의 짐승. 멧돼지는 어떤 사료를 먹을지. 어? 처음 보는 거다. 헉, 뭐야? 저 뭐 뜯어먹는 거지? 뭐야 이거? 요렇게 세 명을 해서 신생대 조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순서를 요런 식으로 배치를 한 다음에 틸라코스 밀루스 브이아이피 신생대 전설 출발합니다. 파키케라톱스 뭐야? 혼종인가 본데? 체력이 왜 이렇게 많아? 밸런스가 안 맞잖아. 뭐야? 두 개 모았어. 와, 뭐야 이거? 어, 한 번 썼다. 치사하게 한 번. 살아야 돼. 오케이, 한 번 방어할 줄 알았어. 오케이, 혼종 공룡을 이빨로 물어뜯었습니다. 오, 뭐야 얘 비슷한 애 나왔다. 유대목 사자라고 해서. 오케이, 두 번 방어. 그렇지. 물어뜯어버려. 그렇지. 오, 사 단 공격.
오케이, 그렇지. 양서대 신생대 필살기 들어갑니다. 그렇지. 브이아이피의 필살기 들어갑니다. 오, 이빨 봐봐. 오, 할퀴고 옆으로 빠지면서 또 할켰더니, 와, 브이아이피 쩌네. 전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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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 아, 플리오 나올 수 있었는데. 예전에 자이로스피어를 해봤었죠. 요게 예전에는 뭔지 몰랐는데 요걸 보면은 혼종 공룡을 한 번에 획득할 수 있는 게 바로 자이로스피어인 것 같아서 새로운 혼종은 자이로스피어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신생대다. 일단 훨씬 센 사르카스토돈. 뭐야, 인드리코테리움 엄청 센데? 뭐야 얘. 얘로 가야 되겠다. 어, 얘가 더 좋다. 우인타테리움. 공격력이 센 애로 가야 되겠다. 어, 도에디였네. 데이노테리움이 코끼리였네. 오, 한 번 공격. 우와, 뭐야, 코로 때리잖아. 오케이, 그렇지. 좋아. 물어뜯어. 저렇지. 와, 코끼리가 여기 나오네. 헉, 돼지다. 오케이, 그렇지. 물어뜯어버려. 오, 신기하게 생겼다. 얘 무슨 속성이지? 오케이, 네 개. 막아버려. 오케이, 기야 기야. 한 번에 끝내줄게. 뭐야, 얘로 끝나잖아 그냥. 물어뜯어버려. 그렇지. 속성이 최고네. 두 번째. 와, 인드리코 든든한 거 봐봐. 오, 바로 때리네 이게. 뭐야 얘. 사백 데미지 조심조심. 오케이, 하나 끝내. 돼지 물어 뜯어버리기. 돼지 또 나왔어. 완전히 멧돼지네. 뭐야, 뿔이 몇 개나 달린 거야 얘. 오, 두 개 공격. 아, 오케이. 아, 뭐야. 아, 이거 불안한데. 위험해. 좋아, 세 번 방어 좋았어. 게이득. 아, 오케이, 가라세. 뿔이 여섯 개를 더 씹어 먹으면 되지. 메기스토테리움 이상한 녀석이 나왔습니다. 뭐야 얘 도대체. 오케이, 한 번 방어. 뭐야, 육십 데미지 기야. 티타노처럼 찍어버리기. 많이 막아라. 오케이. 오, 목으로 쳐버리네 그냥. 세 번째. 얘를 미끼로 쓰면서 안정적으로. 얘 풀공격이야. 조심조심. 오, 네 개다. 오케이, 하나 남았어. 가자. 오케이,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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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버려. 그렇지. 신생대에 왜 이렇게 괴물이 많아. 오, 교체 들어간다. 헉, 엔텔로돈 돼지 등장. 헉, 풀공이다. 괜찮아, 다 내줬어. 와, 어렵다 어려워. 괜찮아, 얘는 어차피 미끼였으니까. 그렇지. 끝내버려. 인드리코 화이팅. 그렇지. 오백칠십구. 끝났다 끝났어. 아, 오케이, 그럴 줄 알았지. 이제 슬슬 보이기 시작했으니까. 그렇지. 들깨 녀석 없애버려. 오케이, 깔끔하게 삼천칠백. 네 번째. 와, 얘는 공룡 아니야? 뭐야? 공포새 같이 생겼다. 교체하겠지? 헉, 메가테리움 등장. 오, 얘 아크에 나오는 애 아니야? 뭐야? 와, 손톱 봐봐. 엄청 세네. 오케이, 얘 끝내고 잘 막으면 돼.
<gasps> 유대목 사자 데미지 왜 이래? 위험해 위험해. 오, 공격이다. 와, 얘 괴물이다. 뭐야 얘. 도에디로 교체. 오, 도에디 생긴 거 왜 이래. 오케이, 끝내. 헉? 도에디가 물기가 있었어. 뭐야. 아, 뭐야. 두 마리밖에 안 남았잖아. 위기야 위기. 아, 어렵네. 드디어 마지막이다. 도에디를 내주면서 인드리코로 마무리 가야 되겠다. 제발 제발 제발. 죽으면 안돼, 죽으면 안돼. 오케이, 좋아 좋아. 많이 모으기만 하면 돼. 오케이, 한 번 더 살아남았다. 게이득. 요렇게 되면은 일단 얘를 무조건 끝내야 돼. 요렇게 하면 돼, 요렇게 하면 돼. 두 개씩 모으면 충분해. 오케이, 그렇지. 오, 네 개 뭐야. 풀로 공격하는데 뭐야. 바보 아니야? 그래, 열심히 때려봐. 사뿐하니까. 오케이. 인드리코가 삼 킬 하는 거 아니야? 신생대 라스트 메가테리움 등장. 풀공하겠죠? 뻔해 뻔해. 아, 오케이, 그렇지. 한번 때려봐. 하나 모으고 바로 박살내 줄 테니까. 그렇지. 드래프트를 성공적으로 정복해버린 기리스 공원. 그렇지. 라스트. 오, 바뀌었어. 드디어 처음으로 과연 어떤 혼종이 나올지. 색깔 봐봐. 오, 혼종이라서 색깔이 달라. 앞에 거 다 필요 없어. 잠깐만. 어, 뿔이 큰 거 같은데? 어? 새 같은데 뭐지? 아, 흔함의 림노링쿠스가 나왔습니다. 네 번째 혼종은 자이로 스피어로 획득해버렸고요. 네 번째 혼종 어떤 녀석일지? 얘 그냥 익룡 같은데 뭐랑 합쳐진 거지? 늪지부리라는 뜻입니다. 물고기와 작은 양서류를 많이 먹는다고 하는데요. 혼종이니까 악어 먹는 거 아니야? 뭐야. 아, 얘는 똑같네. 흔함이라서 그런지 똑같은 것 같고요. 요렇게 VIP 공룡이랑 혼종도 계속 만들겠지만 지금 소식을 보면은 위험한 실험이라고 해서 어떤 실험적인 생물에게 벨로키랍토르 디엔에이가 필요할까요? 바로 인도랩터죠. 에볼루션에서 먼저 나올지 더 게임에서 먼저 나올지 기리스 공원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